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시작 전에 선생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삼국글문도사 혜광입니다.
선생님 오늘은요, 선생님께서 그 붓글씨를 엄청 잘 쓰시던데 혹시 서예를 전문적으로 배우셨나요?
못 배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붓글씨를 잘 쓰신 건가요?
저는 제 얘기를 하자면 저는 어려서 한 초등학교 한 3, 4학년 그쯤 돼서 이제 가정의 문제로 인해서 참 가장보다 이렇게 동생들이 많은 바람에 가장 노릇을 하는 바람에 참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글이라고는 초등학교 3, 4학년 정도밖에 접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서 다 이제 삶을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시점에 동생들하고 걸려갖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글하고는 굉장히 먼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글이라는 것이 이제 제가 이제 이 글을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글은 참 인간이 쓴 글이라고 보기는 참 힘들 겁니다. 그래서 신이 제가 이제 신에서 붓과 먹물과 물 뭐 이런 거를 저에게 이제 주셔서 말 그대로 신의 붓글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인간으로는 공부는 참 접하지 못했지만 자, 신에 접하면서 뭐 졸업장 뭐 하나하나 받으면서 이렇게까지 오기가 참 힘들고 또 힘든 과정이 많았지요. 근데 이제 글문 이를 주셨는데 저도 놀랐어요. 공부를 이렇게 제가 글자 자체를 창피한 얘기지만 잘 몰라요. 글자 자체를 잘 모르는데 참 이거를 천문이라는 걸 주셨지만 이걸 어떻게 행할지 참 캄캄한 중에 제가 이제 여쭤봤습니다. 이걸 어떻게 행하는지. 그랬더니 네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할아버지가 응? 하는 것이다. 너는 할아버지를 더불어 행하는 제자지 네가 무슨 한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그건 아니다 하셔서 그때서 예 알겠습니다 하고 그거를 바꾸서 그 받은 곳이 이제 계룡산 연천부에서 받아서 내려와서 열심히 이제 공부를 했더니 이제 글이 조금씩 이제 나오고 부적도 나오고 그래서 지금 말 그대로 붓글씨, 여러분들이 보시는 붓글씨라는 그 자체가 하늘에서 주는 천문의 글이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